아니, 첩이 된 이유가 있어.
뭐, 왜, 어쩌다가.
아니, 금자땅이 시작하자마자 탈거 자동차를 뽑았단 말이야.
응. 야, 걔는 진짜 뭐, 걔는 뭐하니, 조상이 다 뭐냐? 온 우주가 걔 다 도우는 것 같아.
근데 내가 그거를 타고 바다로 달렸어.
어, 어.
근데 바다에 빠지니까 차가 폭파되더라고, 배그 마냥.
<gasps>
그래서 첩이 됐어.
그건 노예라고 하지 않을까, 우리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노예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이돌이라고 첩템으로 해줬어.
근데 여름아,
응?
우리 금자는요, 술만 먹으면 때려요. 또 우리 금자는요,
집에서 기다릴 테니까 사와.
철이 없어요. 돈만 모으면 바로 또 도박하러 가고
네, 지금 도박장에 있어요.
유흥업소 가고.
19금 걸고 있어요.
와, 얏댔어.